안녕하세요, 럽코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또 냥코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요즘 좀 핫한 게 있죠? 바로 고양이 소녀인데 선생님 봄이에요? 선생님 또 봄이에요 라는 스테이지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것 중에서 고양이 소녀라는 냥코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냥코로 3단 진화를 시킬 수 있는 스테이지를 깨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 있고요. 이겁니다. 각성한 고양이 소녀 습격인데요. 저희 일단 다 깼어요. 다 깼지만은 이 스테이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스테이지는 빨간 적이 대부분 좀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빨간 적 위주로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또 거신이라서 거의 색도 없고, 색도 없으니까 하얀 적도 멈추게 할 수 있는 발키리를 가져갑시다. 발키리 가져가고요. 아, 아니다. 고래 대신에 이걸 가져갈게요. F 가져가고요. 그리고 또 슈퍼레어로 여기 시갈레온 가져갈게요. 시갈레온이 빨간 적과 좀비에게 초데미지를 준다는 겁니다. 즉 여기서 빨간 적이 나오기 때문에 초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걸 가져가면 좋겠죠. 자, 일단은 먼저 고난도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고난도는 별거 아닙니다. 일단 문제는 초고난도에 좀 그런 거죠. 자, 일단 이게 고난도인데, 일단 바다레오패드가 이제 한 두 마리 정도 나옵니다. 두 개 정도 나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정도 나오는데, 이때는 그냥 돈 버는 타임이라 생각하고요. 이제 곧이어서 홍당무군도 나올 거예요. 홍당무군 안 나오려나 잘 모르겠는데 일단 나올 겁니다. 아, 나 세개 좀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네, 해볼게요. 돈 벌었으면 바로 강문 뽑아주시고 바로 돈 버는 타임으로 이용해 드릴게요. 이용하고, 자, 발키리 뽑고, 저거 이제 뮤트 한 방으로 이렇게 나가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갈레온도 뽑을게요. 시갈레온 뽑고 이제 성 한번 치면 이게 나올 거예요. 근데 이 거신이 얘가 의외로 좀 세가지고 나중에 이건 시갈레온이 좀 딜을 그나마 조금 있는 편이라서 시갈레온 딜로 조금 잡으려고 해요. 아, 젠느도 조금씩 조금씩 뭉쳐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때부터는 고양이 사과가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없고 그냥 딜이 좀 센 애들, 그런 애들 위주로 뽑아야 됩니다. 고기방패는 그냥 계속 필수로 뽑아두고요. 일단은 그리고 또 얘가 계속 계속 막 내려찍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저 발키리가 안 죽기를 좀 바라야 될 것 같아요. 발키리가 안 죽어야지 좀 깨기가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발키리가 30% 정도의 확률로 적을 멈추게 하는 능력이 있더라고요. 30%면은 좀 안 좋은 확률 같아 보이지만 어쩌보면 되게 좋은 확률이거든요. 이게 하얀 적까지 멈추게 하는 거니까 상당히 좋은 확률인데, 그러니까 죽으면 안 돼요. 자, 일단은 나방이 좀 잡았죠. 나방이 좀 잡았으니까 이제 좀 많이 멈추게 해봅시다. 자, 감옥 뽑고요. 때리고 한 대 더 가자. 한 대 더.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자, 이렇게 죽었습니다. 죽으면은 돈 이렇게 많이 줍니다. 돈 이렇게 많이 주니까 혹시 돈이 부족했었으면은 바로 거신 잡고 때려서 돈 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초고난도 그냥 들어갈게요. 일단 초고난도에는 이 하이에나가 많이 뭉쳐서 나와요. 나중에 성을 때리면 많이 뭉쳐서 나오기 때문에 일단 뮤트는 나중에 뽑으시되 발키리하고 여기 시갈레온을 좀 많이 뽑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사과를 더 뽑으면서 빨간 점을 멈추게 해봅시다. 저 일단은 저 투뿔소가 죽으면은 돈을 엄청나게 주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지갑 먼저 열어놓겠습니다. 지갑을 열어놔서 나중에 돈을 많이 수급할 수 있게 미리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저 투뿔소가 죽는 대로 이제 시갈레온하고 그리고 또 발키리를 뽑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괜찮게 흘러가거든요. 자, 이제 됐습니다. 이제 시갈레온도 뽑고 이제 곰선생 죽으면은 바로 뮤트 뽑으면 되겠습니다. 강무 뽑으면 되겠어요. 자, 드디어 이제 하이에나 나왔는데요.
아, 이거 제가 지금 이거 잘못 말한 것 같은데, 이게 하이에나는 아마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올 건데, 계속 나올 거라서 이게 거신하고 이거 곰선생을 같이 견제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젠느를 좀 많이 뭉쳐놔야 합니다. 젠느가 의외로 딜이 세요. 얘가 의외로 딜이 세가지고 상당히 좋은 딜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발키리 죽지 않게끔 하고. 오케이, 뮤트 나왔고요. 2대, 3대, 4대. 자, 이렇게 젠느만 뭉쳐도 이렇게 하이에나를 견제할 수 있습니다. 5대 때렸고요, 지금. 6대. 오케이, 한번 밀렸습니다. 얘가 한 3, 4번 정도 밀리면은 죽는 걸로 알아요, 이 거신이가. 자, 두 번, 저기 이제 하이에나 이제 좀 밀리고 있죠, 이제. 아, 근데 발키리가 죽었네요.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발키리가 죽으면 이제 그냥 죽어라 죽어라 그냥 젠느만 뽑으면 되겠습니다. 젠느를 뽑아서 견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젠느가 범행 공격이라서 하이에나도 같이 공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사정거리가 350이라는 어마무지한 사정거리를 가지고 있어서 하이에나보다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충분히 견제가 가능할 겁니다. 물론 거신을 거의 견제하는 것도 쉬울 거고요. 무엇보다 고기 방편을 계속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갈레온이 이렇게 딜을 넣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버티기만 한다면 충분히 깨실 수 있는 스테이지입니다. 자, 하이에나 하나 나가 떨어졌고요. 이제 다시 발키리 뽑겠습니다. 발키리 뽑고, 자, 드디어 거신 두 번 밀렸습니다. 두 번 밀렸고요. 이거 계속 빨리 죽여야 이거 하이에나 이제 그만 나올 건데. 하이에나 있으면 조금 성가지긴 한데요. 아, 또 나왔어. 계속 나오네요, 저게. 아이고, 아이고. 발키리 죽으면 안 된다, 이거. 발키리 죽으면 이거 되게 위험하거든요, 이게. 오케이. 계속 딜을 넣어주고 있고. 안돼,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위험해, 위험해. 죽으면 안돼. 오케이, 하이에나 더 나가 떨어졌고요. 강모 뽑겠습니다. 딱 맞춰서 강모 한 대 때리고, 딱 맞춰서 두 대 때리고, 딱 맞춰서 세 대 때리고, 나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자, 일단은 거신 하나 나가 떨어졌으니까 이제 깨는 건 식은죽 먹기입니다. 그냥 깨요 이거. 이제 하이에나 뭉쳐도 이제 상관없죠? 어차피 지금 계속 성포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고기방패 뽑아주면서 견제만 하면은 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대포도 날려주면서 견제를 제대로 해봅시다. 자, 이렇게 깼습니다. 이렇게 깨면은 제가 미리 깨놔서 지금 이러는 건지 지금 깨면은 이렇게 파업 들어가서 이 레어 캐릭터의 고양이 소녀를 이제 못쏠 고양이가 2단 진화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데 원래 이게 고양이 소녀잖아요. 못쏠 고양이 되고 여기서 이제 20레벨 해서 진화를 하면 장미냥 되는데, 이 장미냥이 이 능력이 체력이 부쩍 늘었고, 그리고 저 캐릭터부터 이거 움직임을 멈춘다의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빨간 적에 대해서 엄청 강하고요. 범위 공격이네요. 일단은 그래도 깨보면은 좋은 스테이지긴 하니까 이 영상이 깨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